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시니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이 시간에는 부정을 이기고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보면 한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자신의 딸을 살려달라고 방금 얼마 전에 죽었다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 관리는 죽은 딸에게 손을 얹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치유 행위인데, 하지만 만약 죽었다면 사실 죽은 시체에 손을 대는 것은 부정한 행위입니다. 어쩌면 그 아버지가 이렇게 요구하는 것은 예수님이면 능히 살릴 수 있는 분, 메시아로 여겼기 때문이고 또 어, 아직 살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탁을, 손을 얹어달라는 부탁을 하는 것이겠죠. 어, 예수님은 이런 아버지의 믿음을 보시고 또 그의 요구에 응답하기 위해서 그를 따라 나섭니다. 그런데 이제 따라 나선 길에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어, 그 가는 길 도중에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자가 예수님의 겉옷가를 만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어, 다른 복음서에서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다 이런 표현이 있지만 마태복음에서는 굳이 어, 그런 그것을 모두 허용하고 어, 어차피 하나님께서 어, 그것을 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누가 되었는지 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곧바로 어, 그 그녀의 믿음을 보시면서 그녀가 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여기서는 이제 치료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가 깨끗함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한 그 순간, 그 즉시로 그녀는 자신의 그 혈루가 흐르던 피가 멈춘 것을 깨닫게 되죠. 사실 하혈을 하는 여자, 율법에 의하면 하혈을 하는 여자, 여자들이 그래서 생리기간에는 또 이런 혈루증을 앓는 여, 여인들은 부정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닿는 어떤 모든 물건이나 사람은 다 부정하게 되죠. 접촉한 모든 것은. 그래서 심지어 그의 가족도 어, 그녀와 함께 살지 못하고 어, 그런 질병을 가진 여자는 따로 살아야 했습니다. 격리돼서 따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로부터도 추방당하고 소외된 삶을 살아야 했던 것이 이런 질병을 가진 여인의 어, 비참한 현실인 것이죠. 그러나 얼마나 간절했던지 열두 해 동안, 어, 다른 복음서에서는 어, 수년 동안 어, 각종 의원을 만나고 노력을 했으나 고칠 수 없었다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예수님을 만난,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그 여인은 그래도 이런 분이라면 내가 믿는 분이 메시아로 나는 믿고 어, 메시아가 확실하다면 옷에만 손을 대도 어, 나의 이 질병이 떠나갈 것이다, 이렇게 믿었던 것이죠. 실제로 그 믿음을 행위로 표현했고, 이 행위 결과 율법대로라면 예수님이 부정해져야 되지만 오히려 예수님이 부정해지지 않고 그녀가 그 질병에서 나음을 얻는, 그래서 그 여자가 깨끗함을 얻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공동체로부터, 이스라엘 공동체로부터 소외되었던 그녀를 딸아, 딸이라고 부르시면서 그를 이스라엘 공동체 구성원으로 받아주시면서 인정해 주시면서 그렇게 불러주셨고, 안심하라라고 하면서 내 믿음이 너를 치유하였다라고 그렇게 선언을 해주십니다. 이 여인의 믿음은 그 그녀를 낫게 한, 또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한 그녀의 믿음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에 의해 불결이 정결하게 된다라는 믿음이었죠. 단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혈루병은 단지 어떤 질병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부정한 것으로 봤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의 능력에 의해서 불결한 것이 정결하게 된다라는 그 믿음을 그녀는 가지고 있었고, 그 믿음이 그녀를 그 정결하게 그 질병으로부터 낫게 되었던 것이죠. 이십삼 절 말씀은 다시 이제 그 여인에게 그 여인이 나아진 것을, 정결해진 것을 선언하신 예수님은 다시 길을 가셨고 관원의 집에 도착합니다. 관리, 어, 관리 집에 도착하자, 관원의 집에 도착하자 피리 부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어, 초상집에는 피리 부는 자들이 있었는데 이것은 유대인들의 관습입니다.
즉 그 아버지는 뭐 죽은 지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오시면 어, 손을 얹어 주시면 나을 것입니다. 살아날 것입니다. 했지만 다른 가족 구성원들 그리고 그, 그의 이웃은 어, 이미 장례를 치르고 있었던 것이죠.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믿음도 없었고 어, 그렇게 이제 장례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십오 절 말씀 보면 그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다 비웃죠. 어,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자들, 장례를 치르고 있던 자들 다 나가게 하시고 실제로 그 아버지가 요구했던 대로 그 소녀의 손을 잡고 손을 얹고 어, 그 소녀를 살아, 살려주십니다. 사실 여기서도 시체에 손을 대는 것은 역시 율법이 정한 부정한 행위입니다. 어, 그래서 율법이 피하도록 행위했는데 예수님은 어, 그 아버지의 부탁대로 또 다른 질병을 가진 사람들을 치유할 때와 마찬가지로 손을 얹으시고 그 소녀를 살려주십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시체로부터 부정을 그러나 타지 않으셨고 어, 오히려 죽음, 죽은 상태에 있던 그 시체가 생명을 얻게 되고 솟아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위반하는 행위를 통해서 생명을 살리셨고 그를 부정에서 정결케 하셨습니다. 앞서 혈루병을 앓던 여인을 치유하신 것과 유사하죠. 어, 예수님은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 자체가 어, 역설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어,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실 나무에 달린 율법 민수기에 의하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다라고 했는데 죄의 형틀 그 자체로도 사실은 어, 저주에 가까운 것이죠. 저주인 것이죠. 그리고 율법에 의한 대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어, 그 시체가 땅에 닿는 것도 허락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부정하게 여기고 어, 저주를 받은 그 자리로 예수님은 오르셔서 오히려 다시 어, 모든 생명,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해 주시는, 당신이 스스로 저주를 받아서 저주 가운데 내려가서 저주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구원해내는 그런 구원의 역사를, 십자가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죠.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 소개된 두 여인을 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과정도 마찬가지로 당신이 부정하게, 부정한 것에 접촉하면서 그러면서 그 부정한 것을 없애주시고 또 죽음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능력, 부정한 것도 정결케 하시고 죽음도 살리시는 예수님의 능력은, 능력을, 능력은 사람들의 입에 의해서 소문으로 퍼지게 됩니다. 어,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된 혈루병을 앓던 여인의 치유와 또 죽은 관원의, 관원의 딸이 살아난 사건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 정결이 전파되어 불결한 질병이 치유되거나 또 부정한 시체가 살아난 것입니다. 즉 이 사건들은 예수님을 통한 정결의 전파력이 불결의 오염력보다 더 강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율법은 불결의 전염성을 방지하고자 하는 그냥 소극적 기능만 합니다. 접촉하지 마라. 어, 그러면 너는 부정해지지 않고 그래도 정결한 상태로 유지될 거야. 하지만 예수님의 치유 능력은 그 불결의 근원을 없애고 정결케 하고 그 정결을 오히려 확산시켜주는, 또 새 생명을 얻게 하는, 생명이 확산되는 그런 능력의 능력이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은 나무에 달린, 나무에 매달린 십자가의 저주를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또 그렇게 부활하셔서 온 인류의 새 생명을 풍성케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죄를 맑히시며 또 모든 부정한 것을 정결케 하시는 능력의 주님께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 우리의 모든 문제의 근원이 해결되고 또 나음을 얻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셨으니 우리가 날마다 그 십자가 앞에 서게 하시고 온전케 하신 모습으로 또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놀라운 구원의 능력과 또 우리에게 베푸실 놀라운 그 위대한 사랑에 감사하고 또 예수님이 하신 일에, 하나님이 하신 일에 감탄하고 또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